Looking in your mind, I break the bottom. See it in yourself, your face to sharpen. I wanna be, wanna be, wanna be, wanna be it carbon. Alone, I wait for you, a ghost in common. I'm blind and naked. Can it be when you want, you want? I don't wanna make your eyes burn yet. I don't wanna make your eyes burn yet. Centipede, I'm the only one. I don't wanna make your eyes burn yet. I don't wanna make your eyes burn yet. Our nicotine fix and cortisol trips. The magazine murder, we drink divided. I can't change the way I cower. So.
야, 근데 오토바이가 너무 더럽다.
형 세차 좀 하고 다녀.
야, 세차장 가자.
무슨 세차장이야. 여기서도 세차할 수 있어.
뭐 여기서 어떻게 세차를 해?
내가 보여줄게.
뭐 어떻게 여기서 세차를 한다는 거야?
형, 이거 봐봐. 형을 위해서 준비했어. 불스원 OMG 드라이워시야.
Dry wash?
물 없이도 내가 맨날 형 뒤에 타고 미안해가지고 보여줄게.
OMG?
이 OMG 드라이워시만 있으면 형 오토바이도 저 무지개처럼 변할 거야. 간편하게 뿌려서 이 OMG 드라이워시만 있으면 세차장 안 가고도 그냥 주차장에서 이렇게 닦기만 하면 세차가 된다고.
오,
요새 오토바이 세차하러 누가 세차장 가나?
물 없이 세차가 되네?
그래, 이게 드라이워시 한번 뿌려주고 OMG shine compound 요거만 있으면 아주 광택의 발수 코팅까지 된다고.
야, 광이 장난 아닌데?
오, 진짜. 오, 와.
야, 이거 디테일링 샵 간 거 같아.
그래, 요새 누가 셀프로 해야지.
여기도 해봐, 여기 기스난데.
어? 알았어.
컴파운드니까 지워질 거 아니야.
오, 진짜? 기스가 어?
야, 진짜 다 지워지는데?
응?
진짜 반짝반짝하다.
오, 예.
오, 야, 아까 더러웠던 거 다 지워졌네.
어때, 형?
괜찮은데? 세차장 안 가도 되겠는데? 장기스까지 다 사라졌는데?
형이 앞에도 그냥 이렇게 뿌리고 물 없이 그냥 닦아주기만 하면 세차가 된다고.
야, 덕원아 고맙다.
아이, 뭘. 나 기름은 못 넣어줘도 세차는 매일 해줄게.
그래, 내일도 해줘. 잘 지워지는데?
그래, 물 없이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이거 물티슈로는 이렇게 못해.
그치, 물티슈로 하면 물때가 남더라고.
나도 이런 거 써보고 싶다. 오토바이가 없어가지고. 여기 헤드라이트도 잘 봐, 형. 이렇게 딱 뿌리고 닦아주기만 하면 된다.
여기는
응? 응. 잠시만.
야, 덕원아 진짜 깨끗해진다. 야, 고맙다.
내가 닦은 게 아니고 이 불스원 OMG 드라이워시가 닦은 거라고.
야, 이렇게 더러운데도 닦인다고?
아, 형 좀만 기다려봐. 깨끗이 좀 하고 다니라고, 형. 와,
진심인 것 같은데, 이건. 야, 깨끗해진다.
이거는, 아, 형, 나 조만간 불스원 타르 제거제도 하나 사줘야겠는걸? 아, 형, 여기 번호판에는 타르가 좀 많이 낀 것 같아서 이렇게 번호판 쪽에 타르가 많을 때는 OMG 샤인 컴파운드로 손쉽게 제거할 수 있다고.
오, 진짜 지워지네. 야, 이게 타르가 지워지는 거야?
와, 진짜. 와.
이거 진짜 괜찮은데?
아, 됐지, 형? 이 정도면 뭐 오늘 열심히 했다.
야, 고맙다. 덕분에 세차장 안 가고 세차 잘했다.
그래, 앞으로 이 불스원 드라이워시를 꼭 이용하길 바래.
야, 근데 너 자전거도 이걸로 세차하면 되지 않냐?
어? 어? 자전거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어! 자전거도 이걸로 할 수 있대.
야, 너 자전거 있잖아.
그러면 형이 내 자전거 닦아주면 되겠다.
그래, 너가 내 오토바이 닦아줬으니까 이번엔 내가 너 자전거 닦아줄게.
그래, 바로 가자, 형.
그래, 가자.
Gravity, the space between is pulling me like gravity. It's been 3 days, I'm not okay, it's killing me. And I'm all out of words that I could say. Passing me, you look the other Away when you've been passing me. Why'd we let it go the way it had to be? No, I don't wanna see us fade away. I can see you looking, see through. Every time I see you with somebody else, you don't know that I still need you around.
형 이거 아끼는 자전거라 아까워서 이거 타지도 못하고 그냥 관상용으로만 두고 있는데.
그러니까 여기 먼지만 쌓이잖아. 그렇게 하니까 불스원 OMG 드라이 워시로 관리해주면 이렇게 비싼 브롬톤도 이걸로 관리해주면 아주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다고.
어. 어? 한번 해줄 수 있어?
그리고 닦아주면 광택이 더 살아나지.
어. 오. 오, 나 마른 거로만 닦았었는데 확실히 바로 닦으니까 또 광이 좀 사는 것 같아.
자, 요런 데 보면 먼지가 있다고.
어.
요런 데도 살짝 뿌려주고 닦아주는 거야.
와.
앞으로도 브롬톤이 더러워지면 불스원 OMG 드라이 워시로 닦아주라고.
아, 불스원 OMG dry wash 나도 하나 사야겠는걸?
네, 이런 카본 프레임에도 그냥 뿌려주고 완벽하죠? 완전 반딱반딱해졌습니다, 여러분. 여기도 기스가 상당히 많이 생겨요. 자전거는 특성상 shine compound로 살짝만 마무리해주면 될 것 같아요. 살짝만. 이런 top tube에 많이 생기거든요. 왜냐면 자전거를 여기 위로 이렇게 앉기 때문에. 와, 광택이 완전 살아났습니다. bromton도 그렇고 이런 고가의 자전거도 그렇고, 브롬톤도 고가죠. 네, 오토바이도 그렇고 사용 가능하시고 이런 차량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여러분.